안 하려고 했는데 해야겠네요. 자, 우리 오늘은 마플 특강에 있는 거, 요거는 <clears throat> 특강, 그러니까 이제 그냥 참고 사항이 아니라 되게 자주 나오는 데예요. 그래서 이제 꼭 이제 다루고서 넘어가야 되는 곳이어서 한번 봅시다. 여기서 나오는 특유의 표현들이 있고 이게 실제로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꼭 익숙하게 하기 바래요. 오케이? 네. 마플 특강 1번에 보면 특강 1번 여기 보시면 곡선이 나와 있는데 y equal 2의 x 마이너스 1이라는 곡선이고요. 걔는 특성에 따라서 원점을 통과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원점을 통과하게 되어 있어요. 얘가 이 곡선이고, 그때 이 여기서 나온 값들이 범상치 않은 값들이에요. a분의 2의 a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값이 하나 있고, b는 b분의 2b 2의 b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값이 있고, c는 b 마이너스 a분의 2의 b제곱 마이너스 2의 a제곱 이렇게 있고, 그때 AB의 존재는 그럼 이거는 조금 더 자세하게 써야겠죠. 곡선을 조금 더 이렇게 써야 되겠죠. 이렇게 보기 편하게 이렇게 하고, 여기가 A, 이쯤이 B, 이쯤이 1 이렇게, 그리고 이 점은 P점, 이 점은 Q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관계를 갖고 있는 애들이에요. 그때 A, B, C의 대소 크기를 비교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 값들이 되게 낯선 값들이 등장했기 때문에 이건 꼭 다루고서 넘어가야 나중에 시험에서 이런 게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아, 이거 그건데? 라고 할 수 있었죠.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이게 값이 뭐를 뜻하는 거냐면 기울기를 뜻하는 거예요. 기울기. 우리 기울기 어떻게 됐었지? 다시. 자, 두 점 사이에 좌표가 이렇게 있어. 여기에 근데 점이 하나 있고 여기에 점이 하나 있어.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 얘를 어떻게 우리가 계산했었지? 이렇게 계산해. 여기에 x값, 여기에 x값 있겠죠? 그쵸? 그 둘 x값의 차이가 이거죠. 그쵸? 여기를 x, 가령 여기가 x1, 여기가 x2 이렇게 생겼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x2 마이너스 x1 이렇게 되겠지? 이거 이해되죠? 그거분의 요 길이, 요거 직각삼각형 만들어서 이거분의 이게 기울기예요.
이거분의 이게 기울기야. 얘랑. 이해됐지? 그럼 요 값은 뭐냐? 첫 번째 요 점에서의 y 값이니까 y1. 이 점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y2. 그리고 요 길이는 이 길이에서 이 길이 빼는 거. 다시 이 길이에서 이 길이 빼는 거. 그럼 이 길이가 뭐야? y2. 이 길이는 y1. 그래서 여기는 y2 마이너스 y1. 이 길이분의 이 길이. 여기까지 됐어? 어? 그거를 우리가 기울기라고 한다. 이렇게 기울기라고 한다. 요 고등학교 1학년 때 나왔던 거. 그거에 대한 내용이라는 거야. 왜 그거에 대한 내용이냐? 얘를 그냥 A라고 보지 마시고 네, 이렇게 A 빼기 0 이렇게 보세요. 이래도 A 맞죠? 그쵸? 그 다음 여기는 얘는 F의 여기 값에다가 X 자리에다가 A 집어넣은 거. A. 이해됐어요? 얘는 여기 A 자리에다가 2-1 맞아요? 빼기 F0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 값 빼기 0 이렇게 보는 거죠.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네, 순간 헷갈렸네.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그럼 자세히 봐봐. 이거 x값 일 때의 y값, 얘가 x일 때의 요거 y값. 이해됐죠? 요게 x일 때의 요거의 y값 있단 말이야. 근데 y값이 0이어서 안 보이는 거지. 이해됐습니까? 그럼 요게 x일 때 요거의 y값은 어느 점을 얘기해? 이 점 얘기해. P점. 이해됐죠? 여기는 0,0이니까 원점. 이해됐어? 그러면 잘 봐. 여기서 이 점의 x값하고 이 점의 x값끼리 빼고 이 점의 y값과 이 점의 y값을 뺀 것. 이렇게 이은 기울기라고 했잖아. 맞지? 그러면 얘는 그림상으로 보면 원점에서부터 P점까지 이렇게 이은 기울기지. 이해됐어요? 요 값이 A란 말이야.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얘를 다시 원점에서부터 원점과 그 다음에 P점을 이은 기울기에 해당한다 이거지. A의 정체가.
이해됐습니까? 이렇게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어렵죠? 모르고 이런 걸 한 번도 안 본 학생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미리 보자 이거지. 이게 시험에 잘 내니까. 자, 그런 관점에서 B점을 보면 얘 역시 B 빼기 0에 FB 빼기 F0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요거는 B점, 이건 원점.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럼 얘는 원점과 누구를 이은 거예요? Q점을 이은 기울기에 해당한다 이거지. 그쵸? 그러면 그건 노란색으로 표시해 볼까요? 원점과 Q점을 이은 기울기. 이렇게 이은 거예요. 노란색 기울기죠. 인성이 이해될까 이거? 그럼 기울기 둘 중에서 누가 더 커? 인성아? 기울기 누가 더 클까요? 노란색이 더 크죠? 이게 낮을수록 작은 거고 높아질수록 커지는 거잖아. 흰색이 더 낮죠 지금? 그쵸? 노란색 더 위에가 있고. 이해됩니까? 그 다음 요 점은 그렇게 따지면 얘야말로 어디하고 어디를 이은 직선이에요? P점과 Q점 사이를 이은 기울기에 해당하는 거죠. P점, Q점. 아, 예, Q점, P점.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건 빨간색. 이렇게 이렇게 이은 거예요. 노란색은 이렇게 이었어요. 쭉 연결해보면, 흰색은 더 연장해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누가 기울기가 제일 커요? 빨간색. 그 다음 노란색. 그 다음 흰색. 이해됐죠? 그러면 부동 방향이 얘가 더 제일 크고, 맞죠? 얘가 빨간색이니까. 오케이? 그 다음 얘가 크고, 이렇게 되겠지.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자, 이번 문제의 교훈은 뭐예요? 주어진 식을 두 점 사이의 기울기로 봐야 된다. 특히 어떨 때? 나눗셈으로 돼 있을 때. 나눗셈으로 돼 있을 때. 오케이? 이거는 로그에서도 똑같이 나올 수 있습니다. 똑같은 문제가 로그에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 로그 편에는 소개는 안 하고 있겠죠. 왜? 지수에서 한번 소개했으니까. 이 식의 특징은 뭐다? 나눗셈으로 돼 있다. 나눗셈, 나눗셈. 기울기를 의미하는 식이다. 나눗셈이 보이면 기울기를 의심해라. 두 점 사이에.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아, 로그는 바로 밑에 나오네요. 로그는 바로 밑에. 이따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직접 해보고 안 되면 나랑 같이 해보고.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오케이? 자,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문제. 요 기울기에 관련된 문제 이해됐지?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clears throat> 특강 3번에 있는 거. 두 곡선이 있는데 하나는 2의 x제곱, 여기 당연히 1이겠죠. 맞습니까? 그 다음 또 하나는 확대, 안 보인다. 로그 3의 x예요. 이렇게 생겼고요. 얘는 로그 3의 x, 얘는 2의 x제곱. 여기까지 됐죠? 자, 언뜻 보면 민호 자켓 벗어. 언뜻 보면 둘이 역함수 관계일 것처럼 보이지만 밑이 다릅니다. 얘는 2고 얘는 3이에요. 역함수 아닙니다. 얘네들 착각하면 안 돼요. 알았지? 이 상태에서 이 두 직선이 x 마이너스 x 플러스 5, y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5와 만나는 점이 있어요. 그 점을 각각 A와 B라 하자. 여기가 A, 여기가 B라 하자. 됐습니까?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원래대로 하면 우리가 어저께만 배운 걸만 따지면 만약에 얘와 얘가 역함수라고 하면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를 그어서 만나는 점이 있으면 이 두 점은 둘이 완전히 대칭점이었죠. 가령 여기가 1,3이다. 그럼 여기가 3,1 이렇게 된 거였었잖아요. 그게 어저께 수업 내용이었잖아요. 근데 아쉽게도 얘네들은 역함수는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거를 써먹을 수는 없어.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걸 알고서 들어가야 돼. 이때 A점의 좌표를 A1, A2라 하고 B점의 좌표는 B1, B2라 하자. 여기까지 됐죠? 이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라고 하는데 이 보기가 참 좋아서 반드시 풀어야 되는 거야. A1은 B2에 비하면 크다. 이렇게 됐어요. B2에 비하면 크다. 아니 얘랑 얘가 얼마인지 나보고 비교하라는 거야. 이렇게 됐는데 그게 아니라 얘는 어저께의 연장선인 거야. 어저께의 연장선. 뭐냐면 내가 계속 얘기하잖아. 얘 역함수가 있었으면 완전 쉬운 문제가 되는 거라고. 그치? 그러니까 여기다가 역함수를 그려봐야 돼. Y equal x 딱 그려놓고 이거에 맞는 역함수. 그럼 로그 2의 x잖아. 그때 우리가 맨 처음에 배웠던 로그나 지수함수에서의 그림의 모습이 위력을 발휘하는 거죠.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지수함수에서 하나는 이렇게 생겼고 하나는 더 y축으로 이렇게 생겼다. 얘가 a의 x제곱이고 얘가 b의 x제곱이라고 하면 a하고 b 중에서 누가 더 큰 거라고 그랬어요? 인성, 어느 게 더 큰 거라고 그랬어? 똑같은 지수함수에서 B가 더 커요. Y축으로 붙을수록 더 큰 겁니다. 기억하세요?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그럼 로그 함수에서는 하나가 이렇게 생겼고 하나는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 여기서 로그 A의 X고 로그 B의 X야. 누가 더 커? 네, B가 더 커. X축에 붙은 게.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이해됐어? A보다 B가 더 큰 숫자야. 당연히 둘 다 1보다 크고 1보다 크고 1보다 작으면 이렇게 생겼겠지. 이해됐어 여기까지? 그러면 얘의 역함수를 그려볼 필요가 있다는 거야, 이 그림에서. 근데 이 그림에서 그릴 때 X축에 붙어서 그려야 돼? 아니면 더 멀리 그려야 돼? 얘에 비해서 더 멀리 그려야지. 왜? 숫자가 2니까 더 작으니까. 내 말 알아들었어요? 이거 어려운 문제예요. 얘 어떻게 그려야 돼요? 이렇게 그려야 돼요. 얘가 로그 2의 x예요. 극단적으로 그린 겁니다. 극단적으로 잘 보이게 하려고. 얘랑 대칭성은 좀 무너졌지만 극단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더 멀리, 한참 멀리 그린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럼 잘 보세요. 이 점이랑 이 점이 대칭인 거야. 맞지? 그러니까 이 점이 A1, A2라 하면 이 노란색 점은, 이 점은 뭐가 되는 거야? A2, A1이 돼야 되는 거지. 이거 이해되나? 대칭이니까 마주보고 있어서. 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런데 B점의 좌표가 얘가 B1, B2인 거야. 내 말 이해됐어요? 그러면 A1하고 B2를 비교해야 되잖아, 내가. 그치? 그러면 여기 노란색 A1하고 B2를 비교하면 되죠. 내 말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럼 여기서 A1, B2는 뭐야? Y값이지. Y값이니까 이쪽에다 갖다 대고서 봐야 되지. 이쪽에다 갖다 대고서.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그럼 누가 더 커요? A1이 더 크죠. A1이 더 높이 있잖아요, Y값이. 따라서 A1이 B2보다 크다? 맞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죠. 내가 이 노란색을 그림을 일부러 더 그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를 더. 어떤 그림을? 얘에 대한 역함수 그림을. 여기까지 이해돼요? 이거 어렵죠? 꽤 어려운 문제예요. 그 다음 두 번째. 굉장히 좋은 보기예요. 그래서 A1 더하기 A2와 B1 더하기 B2가 같을 거냐? 얘도 어렵습니다. 이거 갑자기 왜 어렵냐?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고정관념이 있어요. 고정관념이. A1, A2는 여기 위에 있는 직선. 그쵸? 그래서 나는 얘를 더하려면 A1 더하기 2의 A1 이렇게 계산한단 말이야. 나도 모르게 지수함수에다 집어넣어서. 이해됐어요? 얘는 그럼 어떻게 계산하느냐? B1 더하기 로그 로그 얼마였어? 3의 B1 이렇게 계산한단 말이지. 로그 함수에 있는 점이다 생각을 해서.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이러면 백날 해도 답이 안 나와요. 이게 얼마인 줄 알고 계산을 합니까 우리가? 그리고 왜 계속 지수하고 로그에서만 계산을 하려고 그래요? 어? 얘네들 세 점은 여기에 있는 점이기도 하다. 이거 여기 있는 점, 여기에 있는 점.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지수 로그뿐만 아니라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이기도 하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 이 두 점은 직선 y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5 위의 점이기도 하단 말이야. 그 말 이해됐어요? 그런데 얘는 여기만 옮기면 따라서 x 플러스 y 값이 항상 5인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x 플러스 y잖아요. 얘도 x 플러스 y잖아요. 이해됐어요? 같을 수밖에 없지. 얼마로? 항상 5로. 똑같아요. 이해됐어요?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이라고 생각하면 아, 얘 x, y, 얘 x, y 둘을 더하면 항상 5로 똑같네. 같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굉장히 어렵죠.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미리 구경하지 않으면 이런 문제는 못 풀어요. 시험 당일날은. 미리 알고 있어야 푸는 거죠. 그래서 오늘 꼭 수업을 들었어야 되는 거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됐어요? 네. 세 번째 A2분의 A1과 B1분의 B2 이 둘의 크기 비교가 이렇게 된다. 방금 전에 못 풀었었어. 나눗셈이 보이면 뭐를 의심해라? 기울기를 의심해라. 기울기를 의심해라. 나눗셈이 보이면. 오케이? 이해됐습니까? 그럼 얘는 뭐예요? 여기에 x좌표, 얘는 여기에 y좌표. 그러면 뭐야? 기울기를 뒤집어 놓은 형태네. 어떤 기울기? 원래 기울기는 뭔데? A1 빼기 0, A2 빼기 0 하면은 0,0 하고 A1, A2 사이의 기울기를 구한 거죠. 이해됐어요? 그럼 그 기울기란 건 뭐예요? 원점하고 A점을 이은 이 기울기죠. 이 기울기죠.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이 기울기가 예를 들어서 3이라고 치면 역수 취했다는 거죠. 얘는 3분의 1. 뒤집었으니까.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내 말 이해돼요? 이게 만약에 가령 3이다. 이 기울기, 노란색 기울기가 3이다. 그러면 얘는 위아래를 뒤집은 거잖아. 그러니까 3분의 1 뭐 이런 값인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지? 그런 관점에서 보면 아이고 민우 애쓴다. 얘는 B1 마이너스 0분의 B2 마이너스 0이에요. 맞죠? 그럼 얘는 정상적인 거죠. X값 두 개 뺀 거고 Y값 두 개 뺀 거예요. 그쵸? 그럼 걔는 여기죠. 원점하고 2점, B점을 이은 얘죠. 이해됐습니까? 그럼 얘는 어차피 낮긴 해요. 근데 얘를 역수로 취했기 때문에 이 둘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이해됐죠? 그럼 역수를 취했다는 건 뭐지? 역수를 취했다. X하고 Y가 뒤바뀐 거잖아. 그럼 이놈의 역수는 어디 있을까? 어디 있긴 어디 있어? 여기 있지. 여기에. 왜냐하면 이 점이야말로 이 점의 X하고 Y를 뒤바꾼 거잖아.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이거의 역수 취한 게 여기 와 있단 말이야. 여기. 그쵸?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건 여기. 이해됐어요? 누가 더 커? 이쪽이 더 크네. 역수를 취했어도 이쪽이 더 크네. 아, 이거 이렇게 썼어야 되네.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아, 디귿은 아니네. 그럼 기역하고 니은만 맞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돼요? 아, 하나하나 버릴 게 하나도 없는 문제다. 전부 다 그림으로서 확인하는 문제입니다. 이해됩니까? 이거 꼭 열심히 들여다보고 푸셔야 돼요. 이해되나요? 네. 그거에 관련된 문제가 4번, 5번, 6번 전부 다 그런 애들입니다. 4, 5, 6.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관련된 문제가 2번에 있는 거고요. 마플 특강 2번 똑같은 거. 그 다음 방금 푼 거의 시리즈들이 3번, 4번, 5번, 6번이에요. 두 번째 스타일, 이거 그림으로 푸는 이 스타일이 훨씬 더 많이 출제가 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훨씬 다양하게 출제되고 있고, 그치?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 이 시간에 이걸 다 풀 수는 없고 집에 가서 푸셔야 되고, 그래도 연습은 한번 하고 넘어가야 되잖아. 이거 남이 푼 것만 보면 이거 집에 가면 못 풀어. 그쵸? 그러니까 마플 특강 2번 하고요. 2번. 오케이? 그 다음에 3번 바로 밑에 있는 4번. 요 두 개만 하고서 넘어갑시다. 2번, 4번.